자, 오늘 해볼 기체는 f91. 덩치는 작지만 고성능의 기체로 유명하고 건배오에서 첫 755성 기체로 출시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면은 f91 가보자!
シーブックアローでいきます。
좋아요. 시작을 했네요. 일단은 왼쪽에 팀 보면은 아시겠지만은 지금 750에 F91이 유일하게 처음 나온 거다 보니까 다 같이 F91인데, 그래서 f91 특징, 공격력은 강하지만 몸집이 작아서 방어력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선방 필수입니다.
この
그리고 최대 가동 발동까지라고 나와 있는데 f91 보시면은 이제 limiter 해제잖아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2kill 이상 할 수 있어야 무조건 저거를 열 수 있습니다. 일단은 가보자, 가보자.
もう抵抗するんじゃない。
몰라, 아프다. 가보자.
抵抗するんじゃない。行っちゃえよ。
난토.
こいつ
왕이야. 아. 좋아요. 한 명 잡았고,
못 맞췄지롱.
두 명 잡았고 하면은 limiter 해제.
この
가보자, 가보자. 어딨어? 저쪽이구나. limiter 해제를 하면은 슬로스터를 더 오래 쓸 수 있어가지고 좋긴 합니다. 함부라보잖아.
こいつ
난토.
もう抵抗するんじゃない。
좋아요.
こい つ
여기서 합격 한번 해주면은 좋아요. 세상에. 어딨냐?
落ちろ。
떨어져라. 난토. 좋아요. 열심히 열심히 움직여줘야 F91의 성능을 뽑을 수 있어요. 절대 멈추지 마. 철을 아저씨처럼. 아니야. 아, 이걸 안 맞아주네. 여기서 좀 기다리다가.
Nuclear launch detected.
なんと
이게 안 되네. 안 돼. 아프다, 아프다. 역시 몸이 물몸이어가지고. 그러면은 할게 이거 들고 전진.
こんなんで終わるわけにはいかないんだよ。
좋아요. 떨어져주고 저거 2대1로 노려주는 게 좋겠네요. 아닌가? 1대1 해야 하나? 1대1 해야 하나 보다. 위로 올라가다니. 아, 2대1인데? 도망가.
逃げるんだよ。大人の都合だけで殺されてたまるか。
됐다, 됐다, 됐다. 피했다. 한 명만 와라. 둘 다 오지 말고.
このなんと
엄마야, 2대1이라더니.
こんなところで死んでたまるか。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そう。
그래도 열심히 했어. 아, 맞다. 이제 처음에 얘기했듯이 5성 기체다 보니까 F91도 똑같이 아래 보면은 강행 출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HP 더 까고 일찍 출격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공중 기동을 조금 많이 해야 해서 뉴비분들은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는데
落ちろ。抵抗するんじゃない。なんと
난토 됐다. 여기서 위를 가고 싶지만 너무 많이 가면은 안 돼서 좋아요. 아, 잠깐만, 아깝다. 좀만 더 했으면 잡는 건데. 아야야야. 아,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좋아요.
この
잠깐만. 에헤.
やられちまうのか。そう。
아깝다, 아깝다. 쉴드가 이제 F91 같은 경우가 쉴드가 있는데 방금처럼 그렇게 팍 하고 튕겨내면은 근접 공격 오는 애들을 태클 대신 저걸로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750이죠. 아, 물론 같은 코스트는 아니지만 F90이라고 700호에 있는데 걔도 저 쉴드로 튕겨내기가 가능합니다. 일단은 통신 두 잘 된 애가 있다. 여기서 빠지다가 난토 됐다.
こいつこんなところで死んでたまるか。
좋아요.
抵抗するんじゃない。
아마 분명 날아갈 거야. 안 날아가네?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아까처럼 또 최대 기동 찼으니까 limit 해제를 할 수 있는데 적군이 아직 안 나왔으니까 조금만 아끼자. 어, 여기 하려고? 아, 저쪽을 나왔구나. 이렇게 있어야겠다.
もう抵抗するんじゃない。
좋아요. 두 명일 줄은 몰랐겠지. 조금 뒤로 돌아가 줍시다. 이쪽으로 가져서 여기서 슬슬 limiter 해제 한번 해주고 앞에 있는 함바라비를 누려줍시다.
誰かがやらなきゃならないんだよ。やらなきゃこっちがやられる。
아, 맞나? 아, 잡혔나 보다. 엄마야, 엄마야, 왜 그래, 왜 그래? 여기서 날아간 다음에
落ちろ。
떨어뜨려주고 가보자.
なんと
난토!
난토！
안 돼, 안 됐다. 에이. <laughs> 가보자, 가보자.
やらなきゃこっちがやられる。落ちろ。
오치로.
もう抵抗するんじゃない。この
좋아요. 뭐야, 근데 사람 나온 것 같은데? 잡았니? 어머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limiter 해제를 위해서 또다시 킬을 해야 한다.
こいつ！
좋아요. 저기 날아온다, 날아온다. 한브랍이 날아온다.
落ちろ。
떨어뜨려. 좋아요. 이거를 한브랍이 빨리 무적 풀어.
やらなきゃ。シーブックアローでいきます。
잡았고. 아, 여기서 게임이 끝나버리네. limiter 해제했는데. 다 모았는데. 어쨌든 승리. 얼마나 잘했으려나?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앞으로 750에 어떤 기체들이 나올지 정말 정말 기대가 되네요.